짠 짜잔 짜잔 짜자자잔 짜잔 짠 짠 짠. 반갑습니다. 한민관입니다. 제가 이 모니터링을 좀 해보니까 내가 짜증을 무지하게 내더라고, 시작할 때부터. 그래서 오늘부터는 절대로 짜증을 내지 않고 약간 이렇게 웃는 얼굴로, 예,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 촬영지를 보니까, 예, 제가 들은 이야기하고 좀 다릅니다. 예, 일단은 뭐 카트장이 있고요. 카트장이 있다는 거는, 예, 우리가 뭘 타게 될지, 예, 예측이 되고요. 뻔한 스토리, 예, 감독님의, 예, 시나리오였고요. 이제 호텔 저 뒤에 모텔도 있고, 여기도 이제 극장이 있고, 코스죠, 코스. 연인끼리 코스. 예, 카트 타고 오후에는 영화를 보고, 예, 자동차 극장 있으니까 영화를 보고, 그 다음에는, 예. <laughs> 오늘 뭐 제작진이 어떤 걸 빌렸을지는 제가 봤을 때는 한 3만원 주고, 예, 레저 빌렸다고 한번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원래 이렇게 혼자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원래 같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한 분은 오늘 되게 늦었어요. 혼자서 이렇게 뭐, 예, 떠드는 것도 지겹고 이제 슬슬 짜증이 올라올라 하는데, 하지만 오늘은 그냥 이렇게 웃는 얼굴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카트 타러?
<laughs>
뒤질래?
미안해요.
몇 시야 지금 오늘?
안녕하세요. 지각한 엄상미입니다.
뒤질래?
<laughs>
너 때문에 몇 분이 기다려 지금?
아, 제가 그래서 추우려고 혼자 겉옷 벗고 있잖아요, 여러분. 똑같아요, 이제.
아주 칭찬해. 이런 패션 아주 좋아.
<laughs>
오늘 이렇게 통일동산 이렇게 왔는데, 오늘 우리가 탈 차는 뭐라고 생각을 해?
이거?
겨울에 우리가 이걸 그 염화칼슘 많이 뿌리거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오빠가 저 덤프 트럭을 운전을 하고 너가 뒤에서 삽으로 이렇게 염화칼슘 뿌리는 거 한번 이렇게 해보지 않을까?
너무 싫다! <laughs> 저 설마 아니겠지?
어? 저거 너 타봤어 저런 거?
<laughs>
나도 염화칼슘 뿌리는 차는 안 타봤어. 근데 저런 거를 리뷰를 하면 좀 더 이렇게 좀 뭔가 색다른 리뷰가 되지 않을까. 카트 타고 저희 가서 이제 염화칼슘 뿌리고. 일단 뭐 카트 우리 타러 간다 그럼. 예? 가시죠. 응, 가자, 카트 타러. 일단은 카트를 바로 착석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보호장구를 좀 써야 돼.
보호장구가 있어요, 따로?
그럼 너 근데 저기 샵 갔다 오느라 늦었다 그랬잖아. 이거 갔다 온 거야 이거? 너 방금 일어나서 온 거 같은데?
아니, 내추럴한 스타일이야.
오면서 막 화장하고 지금, 어?
아니, 아니야.
아, 그래? 알았어. 어. 일단은 카트를 타기 전에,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헬멧을, 아, 예.
이건 남성, 이건 여성.
예.
아, 이쁘다.
알겠습니다.
옷이, 아.
아, 헬멧을. 아우, 벨소리 좋으시네.
아, 좋다. 아, 좋다.
좋다.
폼생 폼사 그냥
응.
아, 깔맞춤이야, 나는.
아, 이거, 레이스 전용 장갑이네. 거의 뭐, 어우. 이 정도면 뭐, 가짜 손 아니냐, 이거?
상미 씨는 어디 배달부 같아.
이런 우편 배달 보면, 맨날, 맨날 편지 보내지. 갈까요?
예.
타도 돼요?
아시죠?
안녕하세요.
여섯 바퀴 도시면 됩니다.
이렇게 6바퀴요? 예. 예. 탑승!
이렇게 타면 되는 거예요?
아이, 추워, 씨!
차갑질 않아. 아! 너무 작은데?
어?
그럼,
다리를 올려! 넘겨! 그렇지.
아!
그렇지, 이렇게. 이거 카메라 위치 위험해!
다리를
아이, 위험해, 카메라 위치. 간다. 예. 사장님, 저 레이서예요. 저 프로 레이서예요.
아, 좁아.
예.
우와, 신기하다.
아이, 추워, 씨! 아, 힘들어. 내려! 야, 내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힘들다니까, 이 카 타는 게. 와, 와. 인사해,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
야, 인사 안 한다고 정말 인사만 하면 어떡하냐. 한마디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반가워요. 뭐 앞으로 어떻게 열심히 하는 상미가 될게요.
응.
여러분들 많이, 예, 지켜봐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추워가지고, 예, 방금 카트를 타고 왔더니 추워가지고 입이 좀 얼었네. 다시 한번 인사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보러 온 거 맞아요? 진짜 근데? 맞대요? <laughs>
저기 감독님, 카메라를 얼굴로 고정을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양아치도 아니고 하지 말라고. 예. 아이, 그래. 얼굴만 찍으란 말이야. 왜 자꾸 내렸다 올렸다 그래.
팔이 아파갖고.
예. 아, 그러지 마. 아이, 그런 거 하지 마. 예.
여러분 저 잘 나오고 있나요 근데?
<laughs>
<laughs> 아, 잘 나오고 있는 거 맞아요?
잘 나오지.
저기 어떤 분이 지금 방금 전에 채팅으로 민간이 빠져라고 썼어요. 아이디는 보이진 않는데, 제가 없으면 상미 혼자서 멀뚱멀뚱 서 있다가 끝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저도 좀 이뻐해 주세요.
맞아, 이뻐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이상한 소리가 나. 와, 진짜 람보 왔다. 야. 람보 왔다, 람보 왔다, 람보 왔다.
됐어, 버려.
응? 람보 왔다, 람보 왔다! 야, 감독님이 람보 운전하니까 진짜 안 어울린다. 아, 진짜 안 어울린다, 진짜. 어휴! 저러다가 차에 불 한번 나봐야지. 불 나가지고 집 날리고, 빚쟁이 신세에다가. 와, 진짜 남의, 무슨 발레 파킹 같아, 진짜로. 진짜 남의 차 같아. 자, 오늘 저희가 리뷰할 차는 바로 이 차입니다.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짜잔.
예, 정확한 내용은 저희가, 촬영, 조용해! 아예! 정확한 내용은 저희가, 리뷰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예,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드디어 만났습니다. 슈퍼카죠.
음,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아, 뭐 말만 들어도 이거는 뭐 명차인 건 확실합니다. 아, 그래서 저도 뭐 그냥 하진 않고, 아무래도 명품이기 때문에 명품은 그만한 예우를 해줘야 됩니다. 예, 함부로 저의 지문을 아벤타도르에 묻힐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장갑을 끼고 명품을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많이 본 디자인이죠?
네.
어떻습니까? 뭐 같아요? 이 차를 딱 보면은.
뭐, 당연히 뭐, 로버트 벌레, 뭐, <laughs> 나쁜 악마.
로봇 벌레? 악마. 약간 전투기 같지도 않아?
전투기 같기도 해요.
앞부분이 이렇게 막 뾰족해가지고, 전투기 같은 느낌, 공격적인 느낌.
공격적이야.
왜냐면은, 그 아벤타도르가 약간 좀 스텔스기, 전투기 스텔스기라고 있어요. 딱 그 느낌의, 그 이미지를 좀 가져와서 만든 거거든.
음. 아,
스텔스기. 스텔스기 한번 나중에 검색해봐. 해보면은, 아, 람보르기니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스텔스기.
차도, 제가 이 차 지붕이 제 허리 정도 오는, 허리 정도 오는 거야. 내 지금 허리 한 이 정도? 얼마나 차가 낮아. 이거는 차 가격이 한, 뭐, 남바 달고 뭐다가 하면 한 6억 정도.
으,
움직이는 강남의 한 빌라 정도가, 예, 그 정도 가격이 뭐 굴러다니는 거지. 이거 뭐 <laughs> 말이 필요가 있나?
부담스러워.
이 차는 앞이 트렁크야. 여기가.
어.
트렁크야.
하긴 넣을 데가 없구나.
엔진이 어디 있겠어?
뒤에?
엔진은 뒤에 있지.
아,
엔진은, V12, 12기통.
음.
12기통 엔진. 저번에 내가 한번 가르쳐주지 않나? 기통이 뭐야?
이 움직이는 거.
그렇지. 움직이는 게 하나가 1기통. 이게 12개가 움직인다. 12개가. <laughs>
저번에 거가 4개였잖아요. 전에 차가 4개였잖아요.
그렇지. 4개였지.
아니, 보통 차가 거의 몇 개예요, 근데?
뭐가?
이게 몇 개예요, V가?
그 차마다 다 다르지.
그럼 너무 차이가 잘.
R8 알지? R8. R8 V10이 10기통. 이거는 12기통.
아,
기통수가 많다 해서 마력이 엄청 세다 뭐 이건 아닌데, 뭐 그만큼 뭐 다들 매력이 있으니까 기통마다 8기통, 10기통, 12기통 다 매력이 있는 건데, 12기통 엔진, 뒤에 엔진은 이따가 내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고, 앞에부터 봤을 때, 야, 이거는 사람 이게 가다가 스치면 베이겠어.
음,
날카롭게 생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 아! 내가 이렇게 되는 느낌이잖아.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건 좀 아쉬워요. 뭐가 아쉽냐면 이 번호판이 좀 아쉬운데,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뭐 합법적으로 번호판 달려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가드를 되긴 됐어요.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됐는데, 이 차 원래의 그 디자인을 약간 좀 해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앞모습도 되게 멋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아벤타도르의 차주였으면 번호판을 여기다 달았을 것 같아.
음, 어?
여기다가라든지 아니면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그렇게 해서.
본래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나였으면 이 번호판을 좀 달지 않았을까. 이 정도에다가 가려도 되지 않을까 싶어. 근데 약간 차를 보니까 약간 그 느낌도 나네. 약간 좀 상미 같은 느낌?
왜요?
상미가 솔직히 마른 몸은 아니잖아.
그렇긴 해요. <laughs>
날렵한 몸은 아니잖아. 약간 좀 glamorous.
음.
빵빵하잖아. 어?
어.
그래서 약간 좀 상미를 닮은 차가 아닌가. 어?
음.